자, 지금 컨디션 다 어떠십니까?
아, 너무
아주 좋아요.
저희는, 저희는 방금 또 뮤직비디오를 보고 왔죠?
그죠.
네네.
네.
리액션을 하고 왔죠.
또 컴백을 하 진짜 오십칠 분을 앞둔 기분이 어떠신가요?
진짜로
떨려요.
떨려요?
뭔가 진짜 지구가 부서질 것 같아요.
네?
어.
아니, 아니, 여러분들 저희 뮤비를 보시면 방금 이 말을 이해할 것 같은데 그리고 또 우리 멤버 중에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컴백을 위한 특별하게 주, 준비했다거나 아니면 좀 노력한 부분들이 있으면 어필하고 싶은 멤버 있는지.
근데 제노는 진짜 이 빨간 머리를 너무 잘 유지하고 있다 생각해 나는.
진짜.
이 Beat It Up의 거의 아이덴티티야.
이번 Beat It Up 컨셉을 위해서 빨간색 염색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금 어, 지금까지 총 몇 번 재염색했어요?
아, 죄송합니다.
세 번?
세 번? 와.
아니 이제 네 번이지.
네 번이요?
중간에 한 번 검은색 갔다가.
이게 정말 잘 빠져요, 빨간색 머리가.
맞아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안 빠져 너무. 그래서 나 깜짝 놀랐어.
아, 그런가?
그를 빠질 때마다 염색을 했어.
어, 그런 것 같아.
근데 또 런쥔이도 잘 유지한 것 같아요.
아,
나 그 말 할래 했었는데.
잘했어?
잘했어.
아니 그리고 뭐, 런쥔이 형 머리색 아이디어가 런쥔이 형이 생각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완전 Beat It Up을 위해서 염색한 거니까.
아, 맞네, 맞네, 맞네.
나는 나는 Back to the Future 그때 우리 음방 대기실에서부터 얘기를 했어.
와우.
Beat It Up 때는 민트색을 하고 싶다라고 얘기했는데 진짜 하게 됐어요.
와우.
어, 만족하시나요?
여러분들이 만족하셔야죠.
오.
그래서 여섯 번째 미니 앨범 Beat It Up 어떤 앨범인지 지금 간단하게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근데 우리 뭔가 진행이 좀 늘었다. 약간 이 대본을 읽는 자연스러워졌어.
이번 앨범- 아직 내 대사 안 끝났다고.
아니 대본 대본이 있어.
진짜 미안.
참 많이 늘었다.
감동.
이번 이천이십오 년은 시간과 굉장히 연관이
Beat It Up.
맞습니다.
많은.
시간 중요하죠.
근데 결국엔 모든 작품에는 세계관이 진짜 중요하다.
그럼 당연하지.
그래. 그래야지 몰입을 하지.
런쥔 씨.
안 보여요.
립싱크에 내가 읽어줄게.
보이죠?
좋아 좋아.
시작. 드림의 속도라는 게 대체 뭔데? 라고 생각하는 시즈니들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어떤 속도인지 아시는 분?
아,
어떤 속도일까요?
속도?
혹시 영화 인터스텔라를 봤, 본 사람이 있어요?
네.
나 많이 봤지.
네, 봤죠.
약간 그런 느낌 아니, 아닐까요?
난 나이 드는 속도라 생각해.
어?
심장을 뛰게 하는 속도.
그거는 절대 아닌 것 같고
주름이 생긴 속도?
그것도 아닐 것 같고 약간 지성이 얘기한 것처럼 인터스텔라 느낌으로 우리의 속도가 있고
상대론.
상대성 이론.
어, 그 느낌으로 우리만 우리 신경 쓰는 느낌?
상대론.
어허.
오, 그냥 my way인 거네.
오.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런 느낌 아닐까?
잘한.
근데 우리 항상 my way긴 했어.
맞아.
오. 일단은 그러면 파헤치는 시간이죠?
네.
일단 앨범 소개를 하고.
Yes.
파헤쳐 볼게요.
파헤쳐 주세요. 진짜 파헤.
일단 세 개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포토북 버전이고요.
포토북.
그리고 이제
오.
Serif 버전이요.
키링 버전.
얼마나 세게 만든 거야 이 쌍꺼풀.
아니, serif 버전이라고 적혀 있는데 왜
미치겠네.
아.
키링 버전이라고 읽는 거야?
아, 얘 쌍꺼풀 만든 거.
이게 digipack. 이게 digipack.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성 쌍꺼풀 만든 거 봐봐 진짜.
근데 너 이날 진짜 멋있더라. 이날에 나온 너의 모든
오.
지금 쌍꺼풀 아니라 세 개야.
사진들 나 진짜 다 나 너무 마음에
아니
거의 세 개야.
들었어.
근데 아니 이게 좀 오해가 있는 게, 아니 이날 근데 뭔가 느낌이 좋았긴 했는데 근데 일부러 만드는 게 아니라 내가 피곤하면 쌍꺼풀이 생기더라고.
진심이야. 너도 알지?
아니야, 이, 이 표정 하면 웬만하면 쌍꺼풀 생겨.
아, 그런가?
음.
어.
근데 왜 자꾸 쌍꺼풀을 만드는지 좀.
포토북.
아니 진짜 장난 아니라 피곤하면 생겨.
Show you how we beat it up.
아, 트리플 컵.
이날 또 피곤했으니까.
한번 눈 크게 한번 떠주세요.
아 오늘 안 피곤해요.
네, 시즈니도 앨범을 받고 만족했으면 좋겠고요. 아, 근데 또 Beat It Up 얘기를 하면 안무 얘기를 또 해야 되는데 지성이랑
아
크가
제가 보여줄까요, 한번? 그 안무
와, 와!
오케이.
포인트를?
근데 이제
와, 처음으로 음악과 함께 보여주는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맨날 우리 맨날 스포만 여기저기
맞아. 맞아.
아 맞네.
하고 다녔는데 아무튼 한번.
아 그러네.
자, 음악 주세요.
레디?
어디까지 하는 거지?
예,
아 이게 아 이게 그거 예.
아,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이번 뮤비도 그렇고 약간 복싱 컨셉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 복싱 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라서 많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뭔가 이 Beat It Up 컨셉 덕분에 저 되게 약간 예쁘게 다친 느낌을 좋아했거든 나는. 근데 거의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되게 이번 컨셉 좋았어요.
어, 그래?
그래서 네.
예쁘게 다친 거. 그쵸?
막 얘 터진 <laughs> 느낌이 아니라.
절대 그, 그 사진처럼 다칠 수가 없어요.
아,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또 준비한 코너가 있어요.
보여주세요.
Oh my god.
와우. 제가 빠르게 <laughs> 설명해 드릴게요.
네.
삼 대 사로 팀을 나눠서 이번 활동 기간 중 쓸 수 있는 소원권을 걸고 하는 인정.
네. 네. 소원권.
와, 미쳤다. 상대 팀이 십오 초간 키워드가 적힌 글러브로 안무 또는 권투 모션을 할 거예요. 동체 시력을 활용해서 그 키워드를 더 빠르게 맞힌 팀이 승리.
애기가.
다들 이해했죠?
그러니까
네.
네.
승리!
여러분 이, 여러분 이해했죠?
그러니까 이제
자, 그럼 일단 팀을 나눠볼까요? 팀을 어떻게 나눌까요?
팀은
와,
그러게.
시간 아낄 겸 공공지대 왕머리즈 갑시다.
대댄치를 저렇게 써?
어?
형이랑 나랑만 자리 바꾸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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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율.
효율, 효율 이씨 나오셨습니다.
그 나간 김에 하고 와.
<laughs> 뭐
어?
아.
자, 상대 팀에게 원하는 소원권 하나씩 어 이제 정할 건데.
그럼 우리 팀, 우리 세 명의 소원 아니면 한 명 일 인당의 소원? 팀? 팀의 소원?
팀.
팀의 소원.
마크가 정해. 난 소원 없어.
그치.
아, 세 명에서의 소원?
근데 이제 이번 활동이니까 왜 왜?
음,
활동 내내야?
너 소원.
아니, 일단
<laughs>
나 갑자기 생겼어.
귀속 귓속말을 줘. 귓속말 일단 허락받.
<laughs> 우리 세 명 만나는 순간 구십 도.
아,
아?
아, 그냥
어
뭔,
어?
근데
뭐 그런 게 어딨어?
그래, 그래, 그래.
아, 이건 좀 이기고 싶다.
아 근데 아 약간 아니 그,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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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그러니까 그 예,
바로 적을게.
그렇게 하고 싶어?
약간 예의 바르게.
어.
야, 이것조차도
약간 그 좀 높으신 어른 존경하듯이 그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자, 다 정했죠, 거기?
오야 야야 나 어.
왕머리즈 팀부터 공개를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자, 하나.
잠깐만, 아직 안 썼어. 다 안 썼어.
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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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그거 어, 그래, 그래. 기다려주자. 야, 근데 십오 분 남았어. 이거 어떻게 해?
오케이.
아 근데 아 근데
자, 하나.
아니, 그, 그쪽 먼저 하면 되잖아, 그러면.
아 아직 쓰고 아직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쓰고 있어.
아, 우리 아직 다 안 적었어.
다 적었는데.
다 적었어. 어, 해. 그게 뭐가 중요하니?
하나 하나지 소원.
백팔십 원.
뭐, 뭐, 왜 이렇게 길어?
<laughs> 뭐라는 거야?
얘들아, 이러다가 우리 말
아니, 왜
오케이,
이러다가 우리
하나?
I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I got it.
아무것도 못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그래서 우리부터 해, 어떻게?
아, 동시에 공개.
자, 둘, 셋.
하나, 둘. 매일 처음 볼 때마다 아주 공손하고 예의 있게 구십 도로 인사.
어? 아.
근데 이게 준비 일 순위인 게 말이 안 된 게 우리 세 명이잖아.
그래, 뭐 그런 건 상관없어.
세 명
그러니까
이거 어쨌든
다 같이 일 순위.
세 명만 무조건, 무조건.
우리 세 명이 더 먼저라는 거네.
어, 그러니까 늘
야, 야,
그 잠깐 잠깐 잠깐만
너네 너네 셋끼리 알아서.
이거 진짜, 야, 이거 진짜 빡센데?
잠깐만 잠깐만 번복됩니까?
안 되죠.
안 돼요.
아니, 잠깐만 기다려봐.
이거 진짜 빡센데?
번복됩니까?
아니, 일 순위인 게 우리 세 명 중에 그 사다리 타서
세 명 중에서 상관없어.
아니,
하고.
사다리 알아서 하고
그 혹시 팀을 이전해도 되나요?
그러니까 너네끼리 알아서 그 일, 이, 삼 등은 알아서 정하고
그 세 명의 순서는 근데 첫 번째 픽업은 다 세 명이라고.
아, 그러니까 언제 언제부터?
모든 활동.
음방.
이 주, 이 주, 이 주.
아니, 근데
아, 그러니까 음방.
음방? 이번
어차피
아, 그냥
이번에?
아니,
야, 이거
앞으로 드림으로 살면서.
기다려봐.
진짜 빡센데?
아니, 걱정할 거 없어. 어차피 어차피 드라이 리허설 때문에 다 같이 출근이야.
아니, 아닌 날들이
아니지. 아닌 날이
아닌 날이 있어요.
있으니까.
더 많지.
아니 근데 잠깐만.
엠카 빼고 다 드라이 리허설 먼저 하잖아.
그 우리 너무 이게 너무 약한데?
아니야, 아닐 수도 있어.
어, 아닐 수도 있어, 아닐 수도 있어.
아 백팔, 백팔십 도라 백팔십 도라 구십 도.
아니, 뭐 어쨌든 어.
자, 이제 키워드를
자, 키워드, 키워드. 자, 키워드 제한 시간 일 분 드립니다.
자, 키보드는 아무 키보드, 아무런 키보드?
짧게 작성을 해야 돼.
그래도 한국어로 할까?
어?
아 그래, 영어 쓰지 마.
영어, 영어 Fair play, fair play.
영어나 중국어 쓰지 마라.
막 거울 모드로 쓰고 이런 건 안 되잖아요, 그죠?
그건 어렵게 하면.
그건 너무 양심이야.
나도 몰라.
어, 나 이해했어.
근데 솔직히
어.
뭐가 있어?
<laughs> 얘 아티스트.
아 근데 키워드는 우리 이번 활동 관한 키워드 아니에요?
그니까 완전 우리 이번 활동 완전 그거잖아.
어, 그래.
아 그치.
그래.
아 뭐하지?
아, 어?
뭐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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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지.
어? 아.
십삼 분 남았네. 아,
아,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뭐야?
자, 십이 분 남았습니다.
아이디어, 아이디어.
어? 이렇게
너의 스타일대로.
일단 이게 이건 이어져야 되거든.
아니 애들 여, 지금 여기다 그림 그리는데요 지금?
근데 이거 알 것 같은데?
이건 진짜 아티스트야 이거는.
어,
이거 인정이잖아. 이거 인정이잖아. 아, 내 생각에 이거 두 개만 해도 못 맞추거든.
이거 뭐야? 맞춰봐 너.
욕, 욕 아니지 이거. <laughs> 그러니까 비속어가, 그러니까 비속어가 아닌 거잖아.
아니겠지.
근데, 근데 머리가 썩은 건가?
오케이.
아, 먼저 이거 보여줘야 되거든, 키워드.
어, 보여줘.
아, 우리 그럼 화면 보면 안 돼? 화면 보면 안 돼?
이거 뭐야?
아니, 이거 고대어잖아 이거는.
이거 우리도 몰라.
지금은 사라진 언어잖아 이거는.
겹쳐, 겹쳐.
저기 그 저 지금 키워드 보여줄 건데 잠깐 뒤돌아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우리 우리 거 하고 있어 어차피.
아, 그, 그럴까?
아, 다 했어 우리.
양심적으로. 양심.
모니터 보지 마.
이거 이거 안 이거 아니잖아.
알겠어, 알겠어.
아 이거는 조금.
갈게요.
근데 써야 돼. 여섯 개 해야 돼.
아 그치 그치.
이거 너무 쉬운데?
어.
아, 그런가?
자, 이거는
알아 맞.
저거는 이것도 무적 아니야?
근데 아, 근데 좀 알아.
이건 안 쉬워.
야, 이건 너무 쉽다.
아, 근데 해찬이가 알아봤어.
아니, 왜냐면 형 봐봐.
아, 이거 에바다.
형, 봐봐 봐봐.
자,
나 정도 해야지.
뭐야 이거? <laughs> 뭐야 뭐 이거 뭐야 지금?
진짜 미안한데 뒤에 진짜 바보 같거든.
자, 그다음.
제작진 분들이 저희도 모르겠대요.
자, 오케이.
그래 그래.
구 분 남았어.
어디에다 보여주면 될까요? 여기요?
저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보면 안 돼.
철
얘랑요.
나도.
걸릴 때 설명해 줄게.
야, 이거는 그냥
철로야 잠깐.
야, 네가 웃으면 어떡해?
한국어가 맞는 거지. 한글이 맞는 거야.
본인은 본인이 쓴 거에 제일 크게 웃었어 지금.
나 아직도 모르겠어.
이건데?
야 와서 알려줄게. 이거잖아. 와봐. 와서.
다 했어, 다 했어?
끼자 끼자 끼자.
다 했어.
자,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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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빨리 빨리 빨리.
야, 진짜 시간 없잖아.
아, 우리가 이쪽 우리가
아니 글러브 있어 글러브.
아니 우리 아니 아니, 아니 그러면 최초로 아니 최초로 뮤비 나오고도 라이브 키는 거 오방.
빨리, 아니, 우리부터라고, 우리부터.
아니 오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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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준비.
시작.
자,
자, 누구부터요?
그냥 그냥 하면 돼?
그냥 하면 돼. 그냥
시작.
뭐야?
아니
아, 왜 이렇게 바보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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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이렇게.
왜 이렇게 바보같이 오늘?
뭐야?
가까이 봐, 가까이 봐.
오케이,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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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가까이 봐, 가까이 가까이 봐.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끝이야.
육 하나 있어.
가까이 봐.
아, 너무 귀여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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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게 뭐고?
자, 시간 없고 글러브 교체할게요.
그림 아닌데? 아니 우리 좀 양심적이었는데?
아니 근데 댓글에서는 우리가 더 심하다.
아, 교체야?
내가 다 읽어줄게. 음. 자, 오 분 남았어요. 원래 오십오 분에 종료 예정이었는데, 네, 글러
이건 쉽지 않네.
내가 도와줄게.
먹었다. 시작!
짝! 아니 그냥 있어봐.
아우!
아예 안 보여.
우리도 그랬어.
시지라.
이거 맞출 수 있어 이거는.
이렇게 해줘봐.
이거 맞출 수 있어 이건.
아니, 진짜 안 보이는데, 이게?
아, 힘들어.
아, 미안한데.
야, 근데 진짜.
야, 이게 뭐야? 야, 야, 이거 욕 아니야?
야. 야, 야.
욕인데, 이거? 어?
아니 형이 뭐?
아, 얘네들 이거. 잠깐만, 근데 우리 이거 다 보여주면 어떡해? 앉아서 맞춰야 되는데 너네 어? 다 보여줬어. 아싸, 이겼다.
아싸 이겼다.
아싸! 바보들. 이런.
아, 이미 무승부야.
아 진짜?
아, 무슨 거야?
바보들.
무승부야.
무승부야.
뭘 무승부야.
아니야.
그런 게 어딨어.
헐.
아, 진짜로.
아 이게
신고.
일단 우리는 맞췄어.
아 오케이 오케이.
가시밭 그리고 아니 있었고
안이 있었고, 그리고
일단 우리 두 개 맞췄어.
자, 맞춰보세요.
쫄라맨.
없어요.
없어요.
욕이랑 이어진 게 뭐야?
아니 근데 하나는 집을 집 그렸잖아, 집.
한자 같은 거였어.
집?
집.
집이 있었어.
어. 아, 집 이거요?
어. 이거 집이잖아.
저게 뭐야?
복싱.
어?
복싱.
야, 잘 썼네.
진짜.
어.
야, 얘네 그래도 잘했다.
와, 아, 와 이거 아니 이게
그리고 가시밭길.
어, 우리도 가시밭.
와.
가발식이. <laughs>
한 줄.
한.
한 줄이 뭐냐면 우리 안무 처음 시작할 때 한
아, 우리가 더 너무했네.
아, 우리가 더
줄로 시작.
우리 우리 우리가 더
예의가 어야.
그다음
야, 얘들아, 진짜 일 분 남았어.
그다음 박식.
오케이, 야, 일단은 일단은 야, 야, 잠깐만.
어, 어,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일단
포커스, 포커스. 아니야, 그거 중요하지 않아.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인사, 인사할게요, 인사.
네, 여러분들 일단 곧
이거 가.
네.
여섯 시가 되기 때문에 카운트다운 라이브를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야, 이거.
어.
일단은 그래도 오늘 뭐 일단 소감을 들을 시- 뭐
항상 이런 식이야. 야, 근데 해찬이 바로 맞.
마크 형 대표로 해주세요. 네.
네, 일단은 너무
누구 집 그리잖아.
자, 자, 지방방송 그만.
어찌됐든 저희가 Go Back to the Future는 시간에 뭐였죠?
미안, 못 들었어.
속도야, 속도. Beat It Up은 시간의 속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 여섯 시에 딱 맞춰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네.
정말 또 열심히 이번 연말을 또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육집을 챙겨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화이팅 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앞에 있는 그 벽 우리가 부셔드립니다.
이리러.
그럼 마지막으로
자, 음방도 기대해 주시고요. 이제 곧 나오는 앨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안녕!
네. 자, 미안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많이, 많이 미안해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정신이 없다.
미안해요!
안녕.